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3억대의 저렴한 아파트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최대 70%까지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분양 물량을 많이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평택에서 분양을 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오늘은 드디어 평택 지제역 자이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영상을 좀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드디어 평택 지제역 자이가 이제 분양을 시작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이 물량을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 역시도 이 물량이 좀 기대가 됐습니다. 분양가도 그렇고 이 고덕이라고 하는 지역, 뭐 고덕 신도시 안에 있는 물량은 아니지만 이 평택의 물량들하고 고덕의 그런 신도시의 물량들하고 저 역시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평택 지제역 자이에 대한 물량을 말씀드리면서 고덕 신도시의 상황 그리고 현재의 흐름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게 된다면 평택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총 1052세대, 세대수가 그렇게 작지 않은 규모의 세대수 있고, 그리고 지하 2층부터 지상 27층까지 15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추첨제 물량이 있다는 겁니다. 이 평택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한테 당첨 확률이 높겠지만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59제곱미터, 74제곱미터, 84제곱미터 해가지고 85제곱미터 이하의 물량 같은 경우에는 가점제 75% 그리고 추첨제 25%의 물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97제곱미터, 99제곱미터, 그리고 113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물량은 가점제 30% 그리고 추첨제 70%의 물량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이 추첨제 물량이 85제곱미터 물량과 이하의 물량과 초과의 물량이 이제 동시에 추첨제 물량이 있다는 겁니다. 비율별로 이제 차이는 있겠지만 추첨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낮다고 하더라도 추첨제 물량을 이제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입주 시기는 2023년 6월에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입지 분석을 하기 전에 이제 앞서서 분양을 한 분양 물량을 하나 볼 건데요. 반도 유보라이 오피스텔, 즉 아파텔이라고 하죠. 이제 3룸 형태 그리고 2룸 형태의 그 아파텔이 최근에 분양을 했었습니다. 이 물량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룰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제 영상에서는 다루진 않았습니다. 오피스텔이고 아파텔 물량이기 때문에 제가 다루진 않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 상황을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택역 그 지제역 자이에 대한 부분도 같이 아울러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반도 유보라의 오피스텔이 지금 경쟁률, 그러니까 평균 경쟁률 30대 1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분양이 마무리가 됐고 일부 무순위 집중 물량들도 나온 것으로 제가 문자를 받았습니다. 문자를 받았는데 우선 중요한 것이 이 고덕신도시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 이제 고덕신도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SRT 지제역이 다니는 곳이 이쪽이 이제 이번에 분양하는 평택역 지제역 자이가 있는 입지의 위치입니다. 이쪽이. 그래서 이 고덕 신도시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역을 가까이 끼고 있는 게 이제 자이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최근에 이 고덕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평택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딱 하나예요. 파자풍신이라고 해서 이 파자풍신만 알면 됩니다. 이 파자풍신은 뭐냐면 여기에 보면은 대장 아파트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 상업지구가 있어요. 역하고의 거리는 서정리역하고 그리고 이 지제역하고의 거리는 좀 있어 보이죠. 하지만은 여기에 이제 파라곤, 그리고 풍경채, 신한인스빌, 뭐 자이, 그리고 파밀리에 같은 아파트들이 있는데 파자풍신이라고 해가지고 이 네 개의 단지를 이 고덕신도시에서는 대장 아파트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최근에 있었던 아파텔 반도 유보라 같은 경우에는 자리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이 대장 아파트들하고 인근에 있으면서 중심 상업지구에 바로 인접하고 있고, 그리고 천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 입지가 굉장히 좋다고 보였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 아파텔 오피스텔에 대한 부분을 영상으로 좀 다룰까 했었는데 다루진 않았는데 금액 자체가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84 전용 면적으로 본다면 한 6억대를 좀 넘지 않았거든요. 한 6억 선이라고 본다면 이제 24평형의 오피스텔이 한 6억 정도가 된 겁니다. 물론 동탄하고 같은 날짜에 이제 청약 일정이 있었는데 동탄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비쌌었죠. 하지만은 여기 고덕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본다면은 이 84제곱미터 6억 선의 오피스텔의 가격, 3룸, 그러니까 주거지를 대체할 수 있는 이 아파텔의 가격이 좀 비싸 보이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기는 봤습니다. 긍정적으로 본 이유는 뭐였냐면은 이 삼성전자예요. 지우고 한번 본다면 이 삼성전자가 있죠. 120만 평 정도의 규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6개의 공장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고, 제가 지금 현재 알고 있기로는 2개의 공장이 완성이 돼서 가동 중이고 이제 3공장이 지어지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더 진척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래요. 그리고 이 평택역 같은 경우, 그러니까 평택 같은 경우에는 이 직장 수요에 근접한 그런 일자리들이 많다는 겁니다. 일단은 이 지제역 같이 역을 통해 가지고 SRT를 통해 가지고 강남의 접근성, 수서까지 접근성이 높은 건 좋지만은 정작 중요한 것은 이 SRT를 타고 내가 강남으로 매일같이 출퇴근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제 직주 근접에 따라서 지하철역에 아파트가 있으면 좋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강남역에 살 수 없으니까 전철을 타고 강남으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직장으로 빨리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지하철 역세권의 아파트의 가치가 빛을 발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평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그리고 이 주변에 있는 일자리들이 자체에서 소화가 될 수 있는 직주 근접의 그 접근성을 가지고 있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덕국제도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좀 신도시의 그런 계획된 도시 개발로 인해서 자리를 좀 잡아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 얘기는 제가 고덕국제도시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여기 미분양 나는 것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은 이제 아파트의 분양시장이 워낙 좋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들이 이제 좀 파자풍신 같은 경우에도 84제곱미터의 아파트 가격이 8억대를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분양하는 것이 SRT 지제역 인근의 아파트인데 지금의 이제 고덕국제 신도시의 흐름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가격적인 측면에서 반도 유보라의 오피스텔, 그러니까 24평형의 오피스텔의 분양가가 6억 정도 했는데도 30대 1의 경쟁률을 넘어갔다는 그 팩트적인 부분을 일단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지제역 자이에 대한 입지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제역 자이의 입지를 보면은 여기가 지제역이죠. 그리고 삼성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위로 가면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고덕 국제도시가 있죠. 그러니까 평택의 고덕 신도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제역하고 바로 인근거리에 있습니다. 평택 지제역 자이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입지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제가 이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뭐 올 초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계속해서 분양이 좀 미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후에 이러한 그 업무지구들, 일자리 수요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예정된 곳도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이 외에도 이 아래쪽에도 이제 일자리 수요들이 이제 추후에 확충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주 근접에 따른 그런 일자리 수요가 굉장히 많다고 보여져요. 제가 봤을 때 그런 측면을 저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지제역 인근의 아파트 단지하고 고덕국제 신도시, 그러니까 고덕 신도시하고 이제 같이 동반상승의 가격 형성을 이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삶의 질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가 좀 쾌적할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물론 여기는 역하고의 그 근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제역 자이 같은 경우에 이 주변에 지금 이마트라든가 초등학교라든가 모든 인프라 시설들을 향후에는 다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신도시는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이 지제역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삶의 그 주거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물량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수도권 물량의 외곽에 있는 핵심적인 그런 입지의 수도권의 물량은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우수하다고 생각을 했고 많은 분들한테 이 지제역 자이를 관심을 좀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분양 가격이 이제 문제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나온 분양 가격은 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감도입니다. 자이 같은 경우에 제가 아파트들 많이 다녀보는데 자이의 조감도 그리고 커뮤니티 뭐 이런 것은 뭐 나무랄 데가 없이 뭐 좋습니다. 좋고 외관 색깔도 굉장히 중후하기 때문에 저는 자이 브랜드, 푸르지오 브랜드 이런 브랜드를 제 개인적으로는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감도 같은 경우에 중앙을 요새는 빼가지고 여기를 공원을 많이 만들거든요. 중앙 같은 경우에 이제 커뮤니티 공원을 크게 만드는데 가운데까지 이렇게 동을 이렇게 넣은 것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조감도 같은 경우에는 뭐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세를 간단히만 보면은 이제 이 인근에 지제역 더샵 센트럴 시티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지제역입니다. 그리고 평택 지제역 자이가 있는 곳이고 인근에 이게 한 2000세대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지제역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실거래 가격이 좀 낮게 나와 있는데 아직 비과세 여건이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정상 가격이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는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가 이제 8억 선에서 9억 선의 매물이 나와 있어요. 32평형 같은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세, 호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호가 같은 경우에는 8억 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국제 신도시인 고덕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파자풍신 같은 경우에 8억 선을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이 지제역 자이의 아파트 가격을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정도의 가격, 뭐 더 낮게 책정 보수적으로 본다고 해도 7억 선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뭐 더 낮게 본다고 하면 6억 선까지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은 이 가격보다 분양 가격이 더 낮기 때문에 이 향후의 미래 가치하고 이 역세권의 위치, 뭐 역하고의 근접성 이런 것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이 평택 지제역 자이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셔도 되는 분양 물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 같은 경우에 이제 공원을 이렇게 넣어놨네요. 그리고 워터 가든 해가지고 이쪽에 가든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자이펀그라운드 놀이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이 같은 경우에. 그래서 놀이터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뭐 동간거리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지 배치도는 뭐 아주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평면도를 간단히 보시면 59A 타입 108세대입니다. 추첨제 물량이 25%가 있습니다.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된 모습이고요. 드레스룸이 굉장히 큽니다. 이 정도면 59 타입인데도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빠져 있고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방이 이제 침실 1, 침실 2, 침실 3하고 이제 알파룸이 없지만은 팬트리 공간이 있다는 것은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뭐 맞통풍 잘 될 것 같고요. 다용도실도 그렇게 작지 않은 규모로 제가 봤을 때는 포베이의 좋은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59 B타입 같은 경우에 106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침실 1, 침실 2, 침실 3으로 되어 있고, 특이한 것은 안방에 전면창과 측면창이 있는 부분이 눈에 띄고요. 대신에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 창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통풍성이 좀 취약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주방에서 가는 다용도실이 좀 꺾여 있지만은 창문이 나 있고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형상이에요. 그리고 주방 팬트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구성 평면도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74A 타입 같은 경우에 106세대이고요. 눈에 딱 띄는 것이 알파룸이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74 타입이나 84 타입에 알파룸이 있냐 없냐를 저는 중요하게 보는데, 여기는 알파룸도 있고 팬트리 공간도 있네요. 그리고 현관에도 자그마한 현관 공간이 또 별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 침실 1하고 침실 2, 침실 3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도 디귿자로 꺾여 있습니다. 74 타입 같은 경우에 한쪽만 드레스룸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디귿자 타입으로 84 타입에도 비슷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자이 같은 경우에 평면 구성을 잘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성 자체는 제가 봤을 때 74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뭐 84 타입하고 맞먹는 그런 우수한 평면이라고 보여지네요. 74B 타입 같은 경우에 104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안방, 드레스룸이 작지는 않은 것 같은데 창문이 없습니다. 그리고 정면창과 측면창이 있고요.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파룸이 있는 것이 인상적이고요. 팬트리 공간도 있고 현관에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 B타입 같은 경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평면 구성이 상당히 잘 빠진 것으로 보여지네요. 84A 타입을 보시면 260세대, 상당히 세대수가 많네요. 여기 보면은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알파룸 공간, 침실 4가 굉장히 크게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침실 1, 침실 2, 침실 3, 그래서 알파룸 공간까지 침실 4개가 있고요. 측면 창까지 있어서 굉장히 좀 인상적이고, 드레스룸도 상당히 크고 창문이 잘 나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조금 작아 보이는 게 단점이라고 보여지긴 하네요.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의 팬트리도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공간도 좀 작네요. 침실 4가 이렇게 크게 빠졌기 때문에 이 팬트리 공간의 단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84 타입도 굉장히 우수한 평면으로 보여집니다. 84B 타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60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침실 1, 침실 2, 침실 3에 침실 4까지 있는 모습이고, 드레스룸에 창문이 없는 단점이 있지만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측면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환기성이 우수할 것 같고요. 다용도실도 그렇게 작지 않은 규모이고 현관에 팬트리 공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구조도 전반적으로 구조가 굉장히 좋네요. 97A 타입 같은 경우에 52세대인데 여기는 이제 70%의 물량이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안방 1, 그리고 침실 2, 침실 3, 침실 4까지 방 4개가 있는 모습이고 드레스룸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안방에 측면창이 나 있고요. 이렇게 측면창을 많이 넣은 공간들이 있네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룸 공간이 있고 주방에서 이어지는 다용도실도 창문이 있고 규모가 작지 않는 규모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여기 같은 경우에 현관으로 진입해서 현관 창고가 있는 모습이네요. 97A 타입도 평면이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나쁜 평면이 없는 것 같습니다. 97B 타입 같은 경우에 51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안방하고 침실이 침실 3, 침실 4, 드레스룸이 창문이 없는 단점, 측면창 여기도 나 있고요. 뭐 전반적으로 비슷하지만은 그렇게 나쁜 평면은 아니네요. 현관에 팬트리 공간도 있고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좀 꺾여 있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평면도 우수한 평면으로 보여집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보시면은 이제 중요한 것이 평택시 6개월 이상 계속 거주한 분한테 이제 우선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평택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한테 당첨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선정 방법을 보게 되시면은 8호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75%, 추첨제 25%, 그리고 전용면적 85 초과의 물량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70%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추첨제 물량이 있다는 게 장점으로 보여지고, 이제 민영주택의 청약 예치금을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모집 공고 전에 넣어 놓으시면 1순위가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보시면은 특별 공급이 8월 3일, 1순위 해당 접수가 4일, 그리고 1순위 기타 접수가 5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당첨자 발표일은 12일에 당첨자 발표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양 가격하고 마지막으로 제 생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8호제곱미터 이하의 물량들은 25%의 추첨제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97제곱미터, 그러니까 8호제곱미터 초과의 물량들은 이제 70%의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제가 이제 99 타입, P타입, 그리고 113B타입 같은 경우에 세대수가 두 세대, 세 세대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평면도를 제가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첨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분양 가격 같은 경우를 보신다면은 이제 59제곱미터 같은 경우가 3억대, 3억 초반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반도 유보라의 24평형, 같은 평형대의 오피스텔 가격이 6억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5억 후반대였습니다. 정확히 5억 후반대였는데 최고층이 오피스텔의 그런 장점도 물론 있겠지만은 가격대를 비교하게 된다면은 평택 지제역 자이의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2억 이상 저렴하게 책정이 됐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이제 가격적인 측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게 책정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74 타입 같은 경우에도 4억 초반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84 타입 같은 경우에도 5억을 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 이제 84 타입의 아파트의 가격이 8억 선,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7억 선이라고 본다면 그래도 안전 마진이 확보된 상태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수도권에서 역세권의 아파트 중에 84제곱미터에 이렇게 구조가 좋은데 5억 밑으로 아파트 찾기 쉽지 않습니다. 자이라고 하는 브랜드, 역하고 가깝고 이마트라든가 주변의 초등학교, 뭐 여러 가지 인프라 시설들을 활용할 수가 있고 수서역이라든가 이제 KTX까지도 이용하게 되고 하는 광역버스 노선의 그런 확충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입지적인 측면에서 매력이 있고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저는 이 물량도 관심 있게 보시고 평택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첨제 25%, 70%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확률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물량들이 경쟁이 치열할 겁니다. 치열할 거고 가격들이 이렇게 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거거든요. 하지만은 내가 가만히 포기하고 있으면은 아무런 기회가 없이 그냥 0이 되는 겁니다. 0. 하지만 내가 뭐라도 움직이고 청약 신청하고 이런 영상들을 보고 조금씩 준비를 하면 1이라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1이 되면서 이제 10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물량들이 있으니까 평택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당첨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물량 중에 이제 어떤 물량의 당첨 확률이 높을까를 한번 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모두 다 경쟁이 치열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가점 같은 경우에는 50점 후반 중반대는 무조건 넘어갈 것 같거든요. 이제 예전에는 40점 후반 또는 50점 초반대에 최저 가점 커트라인이 이제 형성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분양시장이 너무나 좋죠. 너무나 좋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자이라고 하는 브랜드뿐만 아니라 평면이 너무나 잘 빠졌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것 같고, 50점 중반 이상, 뭐 후반 이상, 뭐 60점대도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점이 좀 낮으신 분들은 추첨제 물량을 노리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아마 84 타입이나 이 74 타입을 노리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평면이 다 좋기 때문에 그래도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59 타입을 청약 신청하는 게 그래도 조금 당첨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 가격 차이가 74나 84하고 얼마 차이가 나지 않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당연히 74보다 84 많이 하겠죠. 지우고 보면은 74가 4억 2천만 원, 그리고 84가 4억 8천이면 6천만 원 차이거든요. 그러면 두 개 중에 선택을 한다면 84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대수가 많죠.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84 물량들을 신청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84보다는 74 타입이 경쟁이 덜할 것 같다는 생각이고, 제가 넣는다면 59 타입 넣을 것 같아요. 59 타입 중에도 59 B 타입이 더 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59 뭐 A 타입이나 B 타입이나 비슷하지만은 저 같으면은 59 B 타입 넣지 않을까 싶네요. 저 같으면 59 B 타입을 넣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첨제 물량이 있다고는 하지만은 이제 70%지만 세대수가 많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들 같은 경우에도 당첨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넣는다면 59 타입이나 뭐 59 타입 넣을 것 같습니다. 59 타입이나 97 타입 중에 이 B 타입을 넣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시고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만의 청약 전략을 짜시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 누가 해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뭐 해가지고 돈 번다고 저한테 돈 주실 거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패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실패한 거 돈 드릴 거 아니거든요. 본인 스스로 본인의 자산을 지키는 거고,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이 청약 전략들을 잘 구상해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조건에 맞는 그런 아파트 내 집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이런 아파트 분양 물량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이런 브랜드의 파워를 가진 아파트 분양 물량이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역세권의 위치, 좋은 위치에 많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3기 신도시 청약 노리고 있거든요. 이럴 때 지금 하는 분양 물량들 여러분들이 초이스해가지고 빨리 다소 비싸더라도 내 집 마련하면은 어떻게 보면 그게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물량 우리 구독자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